<laughs> 오줌 누는데 또. <laughs> 좋으니까 오줌 누는 거야. 불러요! 불러요, 불러요. 아유, 아유, 아유. 어이구, 어이구. 불러요, 앉아, 앉아. 불러요. 아유, 불러요. 집 날라갔잖아, 저 봐.
어떡해.
불러요, 집 날라갔지? 어떻게 해? 천천히. 천천히 먹어야지. 옳지. 불러요, 집 날라가서 어떻게 해? 집이 여러 채니까 괜찮지 뭐. 상관없지. 다 먹었어? 앉아봐. 옳지. 천천히 먹어야 돼, 불러요. 불러요. 이렇게 빨리 먹고 어디 가려고? 어휴, 아유, 입에 있잖아. 입에 있는데. 아, 싫어. 그만 줘야겠어, 이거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별로, 이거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내일 줄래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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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, 됐다. 안 돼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너무, 이제 없다? 없다? 없어요. <laughs> 없어요.